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반짝거리는 조명이 보이십니까? 예, 동대문 신발 도매 중심 상가. 예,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아시겠지만은 한, 한 블럭이, 한 블럭이 신발 전문, 예, 일, 이 층 판매 상가입니다. 대한민국, 예, 신발이라면은 동, 아, 동대문 신발 도매 중심 상가. 네, 쇼핑몰, 신발 쇼핑몰, 기타 가게에서 파는 모든 신발은 예, 이 시장에서 전부 도매 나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네, 한 블럭 청계 칠 가 내지 팔 가에 오시면 한 블럭의 전체 신발 도매 상가입니다. 여러분이 필요하시면 직접 와서 예, 구경하시고 또 사시면 돼요. 일, 이, 삼 층이네요. 일, 이 층도 있고 일, 이, 삼 층도 있고 여기 상가에 나오셔가지고 예, 여러분이 쇼핑도 할 겸 예, 모든 신발 쇼핑 그리고 아, 쇼핑몰 그리고 가게에서 파는 모든 신발은 여기에서 전부 도매가 나가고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